챌린저스 리그 2013 14라운드 경기 포천 시민축구단 팀 대 서울 유나이티드 팀의 경기 잠시 후 시작되겠습니다.
다음 챌린저스 리그 2013 포천시민축구단 대 서울유나이티드의 경기 제14라운드. 먼저 서울유나이티드 선수의 그 출전 명단을 불러드리겠습니다. 골키퍼 1번 윤호성, 2번 김재욱, 4번 사재영, 6번 김영인, 8번 박성재, 9번 남유한, 11번 최찬양, 14번 박정, 15번 진규원, 26번 강석진, 29번 손재영. 이렇게 선발 출전 선수의 명단을 불러드렸고요. 교체 선수는 이제 오른쪽 칸에 있는데 3번 항수환, 10번 김규태, 13번 이창곤, 17번 이지수, 20번 김덕일, 21번 유영, 22번 원용진, 34번 안강찬, 37번 최윤혁. 포천시민축구단 선발 출전 선수 명단을 불러드리겠습니다. 골키퍼 22번 강재욱, 2번 이상돈, 8번 김준태, 9번 심영성, 11번 강석구, 15번 이종민, 16번 신윤철, 20번 강준우, 21번 이승현, 23번 최성열, 26번 강원구 선수가 선발 출전이 되겠고요. 교체 선수로는 골키퍼 1번 최한성, 3번 이준호, 10번 전재희, 12번 함석훈, 17번 조영재, 18번 서동현, 19번 김민, 30번 오태환, 34번 안성남 선수가 되겠습니다. 다음 챌린저스 리그 2013 포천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지는 챌린저스 리그 제14라운드. 오늘의 경기는 포천시민축구단 대 서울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해설의 유연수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의 제14라운드 경기, 자, 지난 3일 전에 13라운드 경기가 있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또 오늘 펼쳐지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오늘 날씨가 매우 무척 더운데요.
예. 예.
네. 참 선수들이 오늘 경기에는 약간 좀 날씨가 너무 덥기 때문에 고전을 하리라고 봐요.
예. 예, 그렇습니다. 땀 좀 많이 흘려야겠죠.
네, 오늘 그 온도계를 보니까 약 35도라 그래요.
예. 예.
네네. 지금 화면에는 이제 포천시장님, 또 그 다음에 내빈들이 함께 선수들을 독려를 하고 있는데요.
예.
아, 분홍색의 작은 꼬마들. 어린이 축구교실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포천시 어린이 연합회, 어린이집 연합회, 유아들이 나와서 오늘 이렇게 같이 그 들러리를 해주고 있네요.
예.
자, 주황색 오렌지 유니폼이 이제 포천시민축구단, 그 다음에 얼룩말 무늬가 바로 서울 유나이티드 선수들입니다. 더운 날씨에 펼쳐지면 아무래도 선수들이 땀을 많이 흘리겠지요.
예.
자, 그런 이 오늘 같은 날에는 좀 어떤 그 선수들이 어떤 작전으로 나오는 것이 좋을까? 특별히 더운 날씨에는요.
아무래도 혼자 치고 달리기보다는 선수들 간의 협력을 통해서 주고받는 경기, 뭐 그렇게 해가지고 체력을 좀 아끼는 경기를 할 때 전 경기를 갖다 좀 멋있게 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네. 네.
예.
자, 우리는 시원한 그늘에서 이렇게 지금 해설을 하고 있지만, 정말 날씨 덥네요. 네.
예.
그래도 바람은 조금씩 살살 불어줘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근데 말이죠.
네네.
저희는 지금 여기가 이 꼭대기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여기는 부르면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저 경기장은 이 사면이 막혀 있어요.
네네. 네네.
겨울에도 좀 추울 때도 와서 우리가 봤지만 여기는 추운데 저기 가면 햇빛이 따뜻하거든요.
네네.
반대로 여름이 되면은 저기가 더 여기보다는 한참 더 덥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지금 운동장 아래에서는 지금 기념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예.
오늘도 변함없이 그 서장훈 포천시장님, 구단주시죠.
예. 예.
포천시민축구단. 이렇게 나와서 선수들을 격려를 하고 함께 선수들과 기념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예.
자, 포천시민축구단 구단주께서 신경을 많이 써주니까 힘이 좀 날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아무래도 구단주가 나와서 응원을 한다. 그러면은 조금 더 열심히 뛰고 아마 최선을 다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지금 자, 운동장 한가운데에서 자, 파란색 잠바를 입으신 분이 바로 포천시민축구단 구단주이십니다. 뻥 쳤는데요. 멀리 안 날아가네요.
서유의 단장님, 그 다음에 서유의 그 홍보팀장이신 홍기용 팀장님, 이렇게 다들 이렇게 저기 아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예,
네네. 자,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금 주심과 기술과 더불어 자, 오렌지색 유니폼이 포천시민축구단, 또 아까 말씀드린 하얀 유니폼, 등은 하얗죠. 앞은 얼룩무늬인데 서울 유나이티드입니다.
예, 예.